이걸로 할 거야.
몸으로 해줘.
어떻게 했는데?
궁금한데.
응. 이- 에, 내가 알이 될수록
그러, 그러고 있었, 그러고 있었어?
그렇게 하고 있다가?
이렇게 이렇게
응,
응,
음, 동그랗게 말고 있다가
응,
응. 어떻게 했어?
갑자기 이렇게 펴진 다음
응, 응.
응.
아 빨리 에이, 어, 어. 뚜껑이니까 미끄러. 이렇게
그러고 갔어?
어.
빨리 재빨리 늘어졌어.
아, 그렇게 도망갔어?
음, 그랬구나.
뭐야?
여기 얘기가?
동영상을 찍는 거야?
어.
무서워.
그래서 그렇게 살아났어? 그래. 네가 이렇게 하게? 이건 언제 나올까?
나는 엄마가 준 피자만 먹어.
근데 아까 여기 물고기가 어떻게 있었다고?
에, 잠깐.
그렇게. 어.
다시.
우리가 죽은 줄 알았잖아, 처음에, 그지?
응.
물고기. 어떻게 있었지, 처음에?
이렇게 있- 있었잖아.
어, 그렇게, 그렇게 있었지.
응.
그래서 우리가 죽은 줄 알았는데, 어, 어,
그러다가 엄청 오래 있다가 갑자기 몸이 펴진 다음 빨리 일어난 다음 재빠르게 어 들어갔어.
어, 너 양말 그렇게 어. 너, 연서야, 근데 스타킹 빵꾸 난 거 어떻게 다 빵꾸 난 거야?
웃기지? 아무가 아 나는 돌아다니기만 했는데 아닐 거야.
어,
그랬는데 빵꾸가 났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응.
그래서 꼬매, 엄마한테 꼬매달라 했어, 그거?
돌아다니기만 했는데. 응.
네가 흥부 딸이냐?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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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그 하늘 신게?
<laughs> 빵이야.
안, 꼬, 안 꼬매도 돼? 버릴까?
뭐?
그거? 스타킹?
뭐 되지?
버려도 돼?
네가 흥부 딸이냐?
음.
꽤 신게?
아까 꼬매달라 했어, 근데. <laughs> 우리 아, 아빠 때는 꼬매서 신었다?
어?
양말? 맨날 꼬매 신었다?
왜?
왜 창피한 것도 아니야.
열 마리네.
열 마리야?
응.
또 나왔어?
열 마리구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열한 마리다.
계속 나오고 있고.
아, 한 마리 또 났네. 열한 마리네.
엄청 많군.
엄청 많아요.
자, 자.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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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는데 조용히 하는 거야.
알았어.
얘는 지금 조용히 해야 돼.
알았어.